자, 음식 나왔습니다. 음식 나오는 데는 조금 시간이 걸리지만 일단 곱빼기가 공짜죠.
네,
사장님, 곱빼기 공짜인가요?
네.
와,
네.
많이 달라고 그냥 많이 주신답니다.
많이, 많이 준답니다.
예.
예.
와, 너무 많이 주셔가지고 먹어보겠습니다. 일단 빨리 지금 불기 때문에. 아오, 뭐야 이게?
음? 뭐, 왜 이렇게 맛있지?
뭐야?
뭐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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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물 맛이 왜 이래?
그냥 우동이 아닌데?
그냥 우동 아니야. 우리가 먹던 그런 우동 아니야, 그지?
우리가 먹던 그런 우동이 아닌데. 와.
와, 와.
와, 뭐지?
너무 맛있다. 건새우.
와.
감칠맛 장난 아닌데?
와, 근데 면 진짜 많다.
이거 진짜 많아.
와.
건새우가 나만 들어있나?
건새우가 저는 없어요.
없는데?
큰 우동만 아.
얼큰 우동에만 건새우.
오. 희한한 저형 같기도 하고.
진짜 열심히 먹어도 잘 안 줄었는데.
안 줄어, 안 줄어.
열심히 먹었거든요?
아, 안 줄여.
보통 우동집보다 좀 더 많아. 열심히 먹어도. 두 번까지 먹었으니까 매운 거 좀 뿌려서 먹어보자.
매운 거, 좀 매운 거.
응.
같이 섞어서 해봐요.
난 특히 우동에다가 딱 고춧가루 뿌려 먹는 거 너무 좋아하거든.
참고로 고춧가루는 국내산입니다.
와, 비싼 거, 비싼 거.
국내산, 국내산, 외계산.
네. 왜 나만 달라? 음. 음.
와, 이거 진짜 맵다. 근데 이거 딱 조금 매운데도.
음. 음.
새우깡 모델 새우깡 모델.
그러네. 만나보고 싶었는데.
우리 옛날에 학교 다닐 때 학교 안에서 우동을 팔았어요. 우리 옛날에 학교 다닐 때 학교 안에서 우동을 팔았어요. 학교 매점에.
네, 팔았죠.
10분 만에 먹고 와야 되잖아.
음.
여기 넣어가지고 막 섞어가지고 그랬던 기억이 있습니다.
다들 부자였네. 쉬는 시간에 우동도 먹고.
네, 안 먹었어요?
안 먹었어요?
저는 못 먹었어요. 너무 가난해서.
아니. 이게 막 하면 어두워져.
너무 어려져.
아.
음.
와, 이렇게 많은데 4,000원이야? 아, 이런 집 없다. 와.
와. 아, 면 진짜 많다.
면이, 계속 불어. 계속. 불고 불고 또 불고 이래가지고.
2개 반 주는 것 같은데.
2개 반, 2개 반.
와. 아.
근데 사장님이 진짜 프로페셔널하다. 손이 쉬질 않아.
어떤 부분이? 음.
쫙쫙쫙쫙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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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네.
뭐야? 그래도 먹겠어.
와, 이거 어지러지네.
와.
와. 아, 여기는 어?
제면하시네.
주문이 들어오면 바로 제면을 하세요. 제면을 해놓는 게 아니라. 면이 아주 쫄깃쫄깃했어요. 특히 면 바깥쪽보다 안쪽에는 정말 쫄깃쫄깃 쫀득쫀득한 식감이 되게 인상 깊었던 면이었습니다. 그리고 국물은 흔히 먹는 즉석 우동의 그 국물이긴 한데 이상하게 뭔가 완전 달라. 첫 모금 들이키자마자 되게 달큰한 느낌이 드는데 그 달큰함 뒤에 이제 짭짤함과 이제 감칠맛이 따라 들어오는데 되게 신기한 맛이다 이런 생각했습니다.
양은 확실히 일반 우동에서 한 2.5배 그 정도 줍니다. 그러니까 많이 주세요 하면 그 정도 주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많이 줘도 한 1.5배 정도만 주세요 라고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많이 주세요 해버리면 진짜 그냥 겁나 많이 주기 때문에 그 부분도 여러분 참고하시고, 우동도 맛있겠지만 어묵 우동을 드시는 게 저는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어묵과 면의 양은 정말 아낌없이 주는 집이다. 네, 이런 이야기를 좀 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얼큰 어묵우동을 먹었는데 맵기는 신라면보다 조금 더 매운 느낌? 전체적인 느낌은 멸치 육수 베이스에 되게 감칠맛이 감도는 그런 짭조름한 즉석우동 맛이고 양은 살벌하게 줍니다. 가성비 정말 좋은 그런 우동집이 아닌가 이런 생각합니다.
아, 끝! 아, 그럼 이렇게 많이 주셔가지고 괜찮아요?
나는 내가 다 만드니까 사람 안 쓰고 하니까는 좀 덜 남아도 그냥 하는 거지.
예. 예. 아유, 감사합니다. 너무 잘 먹었습니다. 아유, 다음에 또 놀러 오겠습니다, 사장님. 항상 건강하시고. 예.